한국 야구의 또 다른 전설, 기아 타이거즈의 유망주 김도영이 KBO 리그에 출전한 지 3시즌 만에 전 세계 야구계의 주목을 받는 선수가 됐다. 김도영의 강인함과 스피드는 물론 그가 보여준 활약도 단순한 기대를 뛰어넘었고 그에 대한 국내외 칭찬이 계속 쏟아졌다고 한다. 이제 갓 20주년을 맞이한 이 팀은 한국 프로야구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KBO 리그 최연소 30홈런 30안타 기록을 세우며 괴물 시즌을 만들고 있다. 이 도난당한 기지는 단순한 숫자 그 이상입니다. 이는 그의 무한한 잠재력과 폭발력을 의미하며 그는 리그 스카우트와 미국 야구 전문가들의 관심을 끌 만큼 충분히 큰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 팬들은 도영을 주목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그의 잠재력은 이정후, 김하성 등 기존 한국 야구 스타들을 훨씬 능가했고 그의 눈부신 상승세는 메이저리그를 끌어들이기에 충분했다. 현재 미국에서 김도영의 이름이 잇따라 거론되고 있으며 메이저리그 9위 팀들과 김도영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이다. 관련 정보를 자세하게 종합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하기 전에 동영상을 제작하세요. KBO 리그 무더운 여름, 기아 타이거즈 김도영이 KBO 리그에서 계속해서 좋은 활약을 펼치며 국내는 물론 세계 무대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2022년 타이거즈에서는 단숨에 리그 최고의 선수로 떠오르며 스카우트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그는 올 시즌 30홈런과 30도루를 기록했다. KBO 토너먼트 이력. 그는 또한 이 성과를 달성한 최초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김도영이라는 이름은 더 이상 국내에서만 거론되지 않는데 이번 예상치 못한 행보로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이목이 KBO 리그에 쏠리고 있다고 한 유명 기자가 말했다. 미국 메이저리그 네트워크 측에서는 김도영이 메이저리그 선수라고 전했다. 그들은 팬들이 그의 놀라운 잠재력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한다는 이름으로 그를 부릅니다. 동시에 그는 그에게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된다. 다가오는 프리미어십 2 토너먼트에 참가하는 한국 대표팀은 이번 대회 주요 클럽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의 스카우트 리포트는 미국 야구 매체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 대한민국의 새로운 야구 괴물이 탄생했다는 소식이다. 미국 야구 팬들이 김도영을 주목하는 이유는 그의 타고난 실력이다. 이는 최근 KB5 토너먼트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기 때문이다. 그러나 김도영의 위력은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주목을 받았다. 주목하고 있는 것은 공을 치는 능력은 물론 체력과 수비력, 집중력까지 갖춘 완벽한 선수로 꼽힌다. 기아 타이거즈 김도영은 올해 114경기에 출전해 타율 38, 4에서 2를 기록하고 있다. 2. 출루율 4에서 1, 32, 장타율 68, 3, 4득점을 기록하며 리그 최고의 타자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기록 자체도 놀랍지만 그가 이룬 성과는 더욱 의미가 깊다. 통계뿐만 아니라 장타율과 OPS ES에서도 리그 1위, 최다 안타 기록을 보유한 김도영.
홈런, 타율, 타점, 도루 등 핵심 부문에서도 상위권을 차지했다. 타격뿐 아니라 주루, 수비 능력도 뛰어나다는 것. 하지만 이미 빅리그에서 잠재력을 발휘하고 있었기에 그의 활약은 국내에서도 멈추지 않았다. 특히 잠재력만 따지면 김하성과 이정후 비교해도 김도영은 유망주로 꼽힐 뿐만 아니라 오늘날 메이저 대회에서도 뛸 수 있는 선수로 꼽힌다. 국내 주요 리그 언론들은 김도영이 프로리그 유망주 그 이상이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다. 리그즈는 차세대 스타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김도영의 성숙미는 메이저 대회에서 활약 중인 이정후, 김하성을 능가할 수 있다는 전망을 높이고 있다. 이정후는 독보적인 타격력으로 주목받았고 김성은 수비와 공격이 뛰어나다. 김도영이 미국 무대에서 활약하며 성공을 거두고 있는 가운데 김도영이 선수로 떠오르고 있다. 이 모든 장점을 겸비한 사람, 특히 신체적 능력과 폭발적인 스피드, 막강한 파워, 다양한 상황에서의 경기에 대한 높은 이해도 등이 그를 차세대 슈퍼스타로 성장시키는 데 일조했다. 이정후의 메이저 대회 진출 시도, 잠재력을 뛰어넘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계속해서 발전하면 김도영이 미국 무대에 진출하면 메이저 대회에서 한국 최고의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기대감을 내비쳤다. 이정후와 김하성을 뛰어넘는 한국 야구의 새로운 기준. 전문가들은 이 수치가 매우 크다는 점에 동의합니다. 그의 잠재력에 주목하는 현지 언론들도 김도영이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다. 그 덕분에 앞으로의 메이저 대회와 한국 야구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것이다. 그에게는 더욱 더워질 것입니다. 김도영의 활약을 지켜본 스카우트는 김하성의 젊음과 비교하며 김도영의 잠재력이 더 좋다고 판단했다. 일각에서는 군복무를 하면 된다는 평가도 있다. 문제가 해결되고 대규모 토너먼트로 진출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구단은 김도영에게 전문 스카우트를 임명했다. 그들은 그의 경기 각각을 분석하고 그의 잠재력을 평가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김도영이 군입대를 결심하면 사전협상까지 고려할 수도 있다는 의견도 내놨다. 이는 그가 KBO 토너먼트에만 머물고 있는 선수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 미국 야구계에서도 김도영의 이름이 자주 거론된다. 그의 실력과 잠재력은 국내뿐 아니라 야구팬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는 국제 무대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김도영은 다가오는 프리미어리그뿐 아니라 2026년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WBC, 2028년 LA 올림픽에서도 중요한 활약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그는 이번 대회에서 한국 대표팀의 선발 3루수로 출전한다. 잠재력이 큰 김도영은 이번 대회를 통해 세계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며 김도영의 미래에 대한 기대가 KBO 리그의 자존심에만 국한되지는 않는다.
김도영은 현재 KBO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메이저 대회 진출 여부는 아직 미지수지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로서 세계 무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려고 준비 중이다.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이는 한국 야구의 밝은 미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이 이번 대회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한국 야구의 위상을 얼마나 높일 수 있을지 기대가 최고조에 달한다. 현재 모든 시선은 김도영에게 쏠려 있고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야구 팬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으로 예상된다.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점.